아가시 이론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시나요? 미국에서 활동한 스위스 출신의 지질학자 장 루이 루돌프 아가시의 주장이죠. 아가시는 1836년 알프스의 바위들을 관찰할 기회를 갖습니다. 암석들이 크게 긁혀 있고 큰 홈이 파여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 골똘히 생각했죠. 그 다음에 아가시 이론을 발표합니다. 아가시 이론은 눈덩이 지구 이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구의 대부분이 빙하로 덮였던 시대가 몇 번 있었다는 게 아가시 이론의 요지죠. 2004년 개봉한 영화 투모로우를 연상해 보시면 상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유럽은 물론 대부분의 지역이 빙하로 덮여 있어서 전 지구가 마치 거대한 눈덩이 같던 시기가 몇 차례나 있었다는 주장입니다. 처음 나온 과학적 주장은 항상 거부당하죠. 언제나 그랬어요. 아가시가 그런 주장을 할 당시에도 그의 추론은 납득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당연시되고 있는 이론입니다. 그래요. 전 지구가 빙하로 덮여 있었던 시기가 최소 6번은 있었다고 밝혀지고 있습니다. 지구에 생명이 살게 된 이유는 그저 운이 좋았다는 것이죠. 지구는 화성처럼 춥지도 않고 금성처럼 덥지도 않아서 생명이 살기에 적당한 행성이죠. 생명에게는 운 좋은 행성입니다. 그런데 그런 지구가 꽁꽁 얼어붙어 있었던 시기가 있었다고 하니 놀랍죠? 적도의 바다마저 얼어붙어 있었고 몇백만 년이나 녹지 않았다고 하네요. 지구 나이에 비하면 눈 깜짝할 시간도 안 되는 시간을 사는 우리지만 과거 지구 환경에 대해선 너무나 모릅니다. 조금 알았다고 해도 실감나지 않죠. 그래서 오늘은 눈덩이 지구를 주제로 바이오 지식을 채워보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는 인간의 왕성한 활동 덕에 생긴 탄소가 가져온 온실효과 때문에 걱정이 큽니다. 공기 중에 탄소가 너무 많으면 지구는 땀을 흘린다고 하죠. 평균 기온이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탄소가 너무 적으면 추워지죠. 지구가 얼어붙는 거죠. 지금 인간이 사용한 화석 연료로 인한 기후 경고 덕에 우리는 걱정이 많습니다. 미래가 걱정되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그럭저럭 생명현상을 유지하는 중이지만 불안합니다. 하지만 과거의 지구 환경을, 기후 격동을 겪은 지구의 역사를 알게 된다면 막연한 불안을 떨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생물학자인 저는 생각합니다.
지구의 생명체는 재앙의 필터링을 거치며 더 강해졌으니까요. 지구화학적 재앙과 유성 폭격을 거치면서도 생명은 살아남았으니까요. 고지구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 질문에 질문이 꼬리를 뭅니다. 지구의 평균 기온은 어땠을까요? 어떤 계기로 기후 변화를 겪게 되었을까요? 만약 대기 중에 탄소양의 증감으로 인해 더워지고 냉각되었다면 대기 중에 탄소양을 변화시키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질문이 계속되죠? 그러나 오늘은 아가시 이론과 관련되어 극단적인 지구 냉각의 원인에 대해서만 간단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이야기도 교실서 배우지 못한 바이오 이야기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지적 성장과 희열을 얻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과학자들이 말하길 과거 지구는 지금보다 상당히 더웠다고 합니다. 지구 내부에서는 무거운 방사성 원소의 원자 붕괴가 끊임없이 일어나면서 엄청난 양의 열이 발생하고 있죠. 지구 내부에서 지각으로 물질이 끊임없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탄소 지붕으로 인한 온실효과도 시대를 초월한 보편적인 현상이죠. 이러한 연유로 지구는 기본적으로 뜨겁습니다. 그러니 지금까지 존재한 지구의 시간 중 8, 90%는 지금보다 상당히 더웠다는 것이 설득력 있는 말입니다. 지구 생성 초기부터 물이 액체 상태를 유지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지구의 온도 때문이죠. 그런데 갑자기 눈덩이 지구라고요? 얼음으로 뒤덮이는 일이 왜 일어난 거죠? 첫 번째 눈덩이 지구가 형성된 것은 대략 22억 년 전이라고 하죠. 지질학자들은 지구 역사의 맨 앞 5억 년을 하데스 이언이라고 부른답니다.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하데스는 죽음과 지하세계를 관장하는 신이죠. 그 말이 의미하듯 지구 역사의 맨 앞 5억 년 동안은 표면이 매우 뜨겁고 화산활동이 활발한 말 그대로 지옥과 같은 시기였습니다. 돌, 화석, 생명체 등의 지질학적 증거가 전혀 없던 시대이기도 하죠. 생명이 출현하려면 지질부터 안정화되어야겠죠? 지질 안정화에 적어도 5억 년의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하데스 이언은 그런 의미에서 붙인 말이죠. 그 이후 지구에 생명이 등장했습니다. 어떻게 해서 지구에 생명이 등장했는지에 대한 과학적 추론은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그러나 다행히 암석 안에 숨어있는 생명의 흔적은 찾을 수 있었습니다. 대략 38억 년 전에 있었던 생명체 존재를 찾았죠.
지구 역사를 하루라고 가정했을 때 지구 생성 후 4시간이나 지난 새벽 4시쯤에 최초의 생명체가 등장한 걸로 가정하고 있습니다. 최초의 생명체인 박테리아는 산소도 없고 빛도 닿지 않는 바닷속에서 살았죠. 겨우 전자현미경으로나 그 흔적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아주 작은 크기였죠. 그리고 다시 영겁의 시간이 지나 새로운 종류의 생명체가 등장합니다. 광합성 조류가 등장하죠. 지금으로부터 최소 25억 년 전에 바닷속에서 시아노박테리아가 나타난 겁니다. 자정으로부터 13시간이나 지나 오후 1시쯤이라고 할 수 있죠. 그때부터 광합성 능력이 있는 시아노박테리아가 번성했습니다. 광합성 세균은 공기 중에 산소를 내뿜죠. 지구에 산소가 만들어지기 시작한 거죠. 이 산소가 지구 빙하와 관련이 있습니다. 첫 번째 눈덩이 지구가 형성된 것은 대략 22억 년 전이라고 하죠. 시아노박테리아가 적어도 3억 년 이상 산소를 뿜어낸 이후 지구는 눈덩이 지구가 된 겁니다. 산소와 빙하가 무슨 관계일까요? 지구에 출현한 보이지도 않는 미물, 광합성 박테리아가 빙하를 만들었다고요? 보이지도 않는 미물이 방출한 산소가 지구 환경을 바꿨다고요? 이해할 수 없죠? 예, 맞습니다. 미물이라도 대량으로 존재하면 지구 환경의 조건을 바꿀 수 있죠. 눈에 보이지도 않는 작은 유기체가 너무 커서 잘 파악되지도 않는 이 행성을 통째로 바꾸었습니다. 우리의 통상적인 감각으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개념일 수도 있으나 수가 많거나 시간이 길면 가능한 일입니다. 시아노박테리아 세포 하나하나가 한시도 거르지 않고 무려 수억 년간 산소를 뿜어냈고 그 결과 메탄, 이산화탄소 그리고 약간의 에탄이 지배하던 대기를 극적으로 뒤엎었습니다. 지구는 기본적으로 닫힌 물질계입니다. 지구 시스템 내의 탄소, 물, 기타 물질의 전체 양은 변하지 않죠. 과학 언어로 표현한다면 물질은 보존된다입니다. 사라지는 것도 없고 하늘에서 땅으로, 바다로, 퇴적층으로, 맨틀로, 다시 하늘로 순환할 뿐이죠. 생명 출현에도 불구하고 탄소와 물을 비롯한 물질의 양은 지구 형성기 때와 같을 겁니다. 그런데 지구에 출현한 시아노박테리아의 산소가 지구 대기를 바꿨다는 거예요. 공기 중에 탄소가 많으면 지구는 땀을 흘리고 너무 적으면 얼어붙는다고 했죠? 시아노박테리아가 출현한 후 산소가 수억 년 동안 보글보글 끓어올라서 대기로 갔습니다. 시아노박테리아가 방출한 산소로 인해서 일어난 첫 번째 사건은 메탄의 연소입니다. 대기 중에 메탄이 연소되어 말살되었던 거죠.
그로 인해서 지구의 기온이 10도는 떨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23억 2천만 년 전쯤 대기 중의 메탄이 자취를 감춥니다. 물론 100만 년에 걸쳐서 이루어진 일이라고 하죠. 풍부한 산소로 인해서 메탄이 연소되면서 그 연소 결과 이산화탄소와 물이 만들어집니다. 메탄 온실이 사라지자 이산화탄소 온실로 대체됐습니다. 그러나 이산화탄소는 대기에서 빠져나와 바다로 갔습니다. 빗방울이 이산화탄소를 흡수해서 약한 산성을 띠는 산성비를 내리게 합니다. 산성비는 규산염암의 칼슘이나 마그네슘을 끌고 계곡으로, 강으로 흘러내려갑니다. 한때 대기에 속했던 탄소와 함께 땅에 속했던 칼슘, 마그네슘이 바다로 쏟아져 들어갔습니다. 칼슘이온과 탄산이온이 서로 반응해 탄산칼슘을 형성하고 바다 밑바닥으로 가라앉습니다. 탄소가 퇴적층에 묻히면 기온이 떨어지는 거죠. 대기에 있던 탄소가 퇴적층에 묻히면 기온이 떨어지는 거죠. 메탄, 이산화탄소 온실이 사라지고 태양이 너무 희미한 상황에서 지구는 점점 커다란 얼음들에 덮이다가 끝내 눈덩이 지구로 얼어붙습니다. 눈덩이 지구라는 표현도 당시의 살인적인 상황을 제대로 나타낼 수 없다고 하죠. 과학자들에 따르면 태양의 복사량이 6%나 감소하고 온실가스 생산이 줄어들면서 지구는 근본적으로 열을 저장하는 능력을 상실하였고, 그래서 지구 전체가 남극 대륙처럼 되었다고 합니다. 기온은 섭씨 45도 정도나 떨어져서 적도 지방에도 수십 미터 두께의 얼음이 생겼다고 하죠. 시아노박테리아, 즉 광합성 박테리아가 쉬지 않고 거르지 않고 산소를 내뿜은 결과 수억 년 만에 결국 메탄, 이산화탄소 그리고 약간의 에탄이 지배하던 대기가 극적으로 뒤엎어졌다는 이야기를 오늘 전해드렸습니다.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른다는 속담이 있죠. 지금 전해드린 이야기는 가랑비에 옷 젖는 수준을 넘는 이야기죠. 지구의 대기를 바꾸고 궁극으로 기후까지 바꾼 미생물의 위대한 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지구 역사에 대한 이해가 있다면 미생물의 힘보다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시간의 힘이라는 것을 이해하실 겁니다. 그렇습니다. 한낱 미물이 방출하는 산소가 대기를 바꿀 만큼 긴 시간 동안 이루어진 지구 역사에 대한 이야기죠. 그러면 어떻게 다시 따뜻해졌을까요? 그에 대한 이야기는 이후 다시 전해드리겠습니다. 흥미로우셨나요? 다음에 다시 흥미로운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나 그대를 보면 내 마음이 편안해. 나 그대만 생각해도 내 마음이 행복해. 나.